여기 가실래요? 카메시키?
카미시키요? 아, 그건 4명이서 타기가 좀 저희는 그냥 뭐
리퍼브카 가시죠, 그러면.
오케이. 다 털고 프리즌으로. 프리즌 내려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좀 하나, 둘, 셋 유치원 다니시나요?
아니요.
네.
저 졸업한 지 10년 넘었는데.
아직 10대신가요?
아, 예.
아, 네.
항상 10대지라는 줄 알고 화날 뻔했네요.
<laughs> 아, 이거, 혹시 찔리셨나요?
발음, 아니, 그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10대지, 예. 10대신가요? 했죠?
네, 10대신가요?
10대 지신가요라.
10대신가요?
아니, 10대 지신가요라고 들어가지고.
저희 맨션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저 맨션 왔어요.
아니요. 저 프리즌 왔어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프리즌 한 팀도 없거든요.
저희 앞에 한 팀 있어요.
<clears throat> 프리즌 근처에 내리거든요.
네, 프리즌 근처에 4명 있거든요. 제가 다 따면 되거든요. 걱정 마시라고요.
아, 네.
그렇다고 망고하러 오시는 거 아니겠죠?
총이 없어요.
아니, 팀도, 근데 저랑,
저 섬광탄인데 섬광탄 가지고 갈까요?
아니, 잠깐만요. 1kg 에반데요? 저거 그냥 너는 꺼져라, 뒤져라 이 소린가요?
네.
네. 존나 너무하시고요.
들리나요? 들리나요? 아, 아.
네, 그래요.
아니, 저런 건 좀 모르는 척 하라고요. 진짜 우리 팀들 센스 없기.
그 누구 섬나라에서 게임하나요? 바람 소리가 씹어지는 것 같은데.
죄송해요. 존나 더워서 선풍기 꼈어요.
선풍기 꺼주세요.
죄송해요. 존나 더워요.
지금 그쪽 그 바람 소리 때문에 브리핑 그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 정도예요.
어차피 근처에 적 없잖아요. 걱정 마세요.
지금 날아갈 것 같거든요.
이러면 돼요?
쇼 들리면.
그래 들린다고요? 그러면 들리는 채로 사세요. 죄송한데 창고 4개 털어가지고.
수류탄, 수류탄.
아니야.
섬광 누구예요, 섬광?
방탄. 예.
우리 팀 많이 쫄보시네요.
어디로 가죠? 맨션 다 털면?
제 쪽으로 와주세요.
네.
저 존나 무섭거든요.
아, 혼자 계세요, 지금?
그 차고집 누가 털었어요?
아니, 차고집 아까 다른 분이 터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저기 있는 거 아니에요? 저 안 털었는데?
모르겠어요. 발소리가 안 들리는데?
아, 저 사랑해요. 다들 뒤지지 마세요.
님이 제일 걱정이거든요.
소리.
어,
소리.
저기,
저 갑바가 없거든요.
뚝배기야.
저희 자기장은 존나 좋거든요. 저 일할 거 존나 많거든요. 근데 갑바가 안 나오거든요.
갑바 일렉 갑바라도 드세요. 이쪽으로 와서.
<clears throat> 그 차고집 다 털린 것 같은데? 다 열려 있어요.
여기 가빠 있다. 뭐야? 가빠 있는데 안 먹어요?
여기로 와주실 친구
저기 있는 거 아니에요?
차, 아, 저기 그 언덕 위에 있는 차고집 있잖아요. 거기 누가 터신 거예요?
저기 털려 있던데요?
아, 그래요?
저기 있다니까요. 거기.
아, 지금 코뿔소 있거든요, 여기.
네? 네?
바람 지금 제주도인데?
내린 걸 못 봤네.
아, 제주도 살아보셨어요?
와, 이거 거의 제주도인데요? 바람 소리가.
아니, 제주도 안 가보셨잖아요.
제주도 안 가보셨어요?
제주도 놀러 가봤어요. 절벽에 한번. 바람 이 정도던데.
저요? 와, 우리 집 제주도네, 개꿀.
개꿀.
전 제주도의 바람을 만끽하고 싶기 때문에 끄지 않겠습니다.
와, 제주도와.
아니, 끌게요. 아니요. 끄지 않겠어요.
제주도 많이 놀러 가주세요.
제주도 홍보대사인가요?
예, 제주도 관광,
<laughs>
제주도 물 좋아요.
그렇죠. 물은 좋죠. 이뻐요, 사람들?
물, <laughs> 아니, 그 물 말고요. <laughs>
아, 그물 아니에요?
네. 아, 이분 사회생활에 찌드셨네.
<laughs>
순수함이란 찾아보실 수 없네요. 완전.
죄송한데 당신한테도 순수함이라는 게 안 보이거든요. 서운한 말 노나.
저 순진 빼면 시체예요.
그러면 저도 제주도 좀 갈게요.
아, 네, 오세요.
죄송한데 제주도 가면 먹을 거 주나요?
제주도 가면 <laughs> 감귤 드려요.
먹을 거 안 주면 말라 하세요.
감귤에 돌하르방
여기 SLN인데 쓰실 분 있나요?
모형 하나 드려요.
저 깨고팔이라 쓸모없는데.
네, 제가 쓰겠습니다.
오세요.
7탄 많으세요?
저 수류탄 여기에 한 개 버려놨어요.
아, 예.
7탄 15발 드릴게요.
아, 이거 음성 채팅 T 말고 뭘로 해야 편할까?
수류탄 30, 175예요.
아, 많이, 많이 있으시구나.
시프트로 했었는데 너무 불편한 거.
지금 7탄 많다고 자랑하시는 거예요, 지금?
근데 갑바가 없어요. 죄송한데.
아까 갑바 말씀드렸는데.
어디 있는데요?
여기 사이가 누가 색깔 바꿔놨는데요?
죄송해요. 아, 그거 제가 먹었다가 스르륵 나와서 버렸거든요.
네.
근데 다시 카우팔 나와서.
와, 씨. 편식하시네요. 와, 여기 DP도 버려져 있는데, 와, 이분 편식 심하시네.
아니요, 그럼 에이컴이 나왔는데 뭐 그거 쓰려고요? 그럼 쓰세요. <gasps> 와, 카우팔 4빌 개꿀. 아! 5탄 30발 쓰실 분? 5탄 30발 쓰실 분?
30발이면 가져가야죠. 정말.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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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정면 어떤 새끼야?
3번님, 아, 저기 계시구나.
여기 1뚝, 아, 예, 예, 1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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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갑바 필요하신 분, 1갑바.
뭐야, 우리 팀이 한 거예요?
몰라요.
자, 왜 뚝배기가 없지, 근데?
뚝배기 아까 있었는데, 여기.
연막 누가 했는지 말해봐요, 빨리.
저기,
야, 연막 누가 했냐고요?
저 안
얼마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어요.
했어요.
미친. 연막 누구냐고요?
여기, 저 있는데 이뚝.
4번, 1번님.
저 있는데 이뚝이야. 저 있는데. 여기, 뭐, 왜 총소, 뭐야.
어우,
1번님.
아, 총을 쏘시네.
1번님. 2번님.
예, 예.
네?
4번님.
예?
예, 예.
누가 샀냐고요? 똑바로 말하세요. 1, 2, 4번님.
좀 파밍 하나로 정신없었는데, 아까 스르르 님이 주신 거 그거 먹으러.
저 지금 파밍하느라 정신없는데, 지금.
좀 이따 리플레이 보고 오겠습니다.
네.
나갔다 오세요.
<laughs>
들어오셔야 돼요. 튕기면 안 됩니다. 야, 막 누구야, 진짜.
이번 건 제가 했어요.
뭐지?
이번 건 제 거예요.
아, 이 자작극 아닙니까? 아까도?
아, 리플레이.
스크스 쓰실 분 계세요?
아, 그거 제가 버린 건데.
예. 아, 자꾸 뭐가 들어오네요?
누가, 아, 야, 이거 수류탄이, 야,
어우, 죽을 뻔했네요.
돌았네. 와, 실화인가?
아, 죄송해요.
와, 수류탄은 아니죠.
4번님.
예?
뚝배기.
어,
뚝배기.
스크스? 아.
빼기. 아,
근데 저희 지금 말하시는 분, 아까 전에 말하신 분 누구죠? 2번님.
네.
2번님.
예.
보셨습니까? 아, 왜 쏘세요? 왜 쏘십니까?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저요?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까 7탄 봤는데.
4번님 내려오세요. 뚝배기 터트리기 전에.
예.
아, 혹시 7탄 남으세요? 7탄이 저 없는데.
지금 196발밖에 없어요. 못 드릴 것 같아요.
아, 190만, 아, 그거밖에 없어요?
아디오스.
와, 인정사정 볼 것 없네, 완전.
제주도.
제주도와.
왜 족극혐이네.
감사합니다.
맨션에 사람 갔나요?
아, 맨션에 사람 안 갔어요.
맨션 가죠, 그러면.
네, 끌고 왔는데요.
네?
아, 뭐 하시는 분이에요? 털려있네.
음.
왜 저 2번님이 안 보이죠?
저 같이 좀 가주실래요? 좀 무섭거든요, 혼자.
2번님 제가 아드레날린 드릴 테니까 카우팔에 뚝배기 한번 깨져보실래요?
<laughs> 저, 인성 오지시네. 와.
여기 사람 와요. 10방향.
어디 어디?
10방향, N방향. 유아자 한대 레토나. 예, 보이시죠?
차 소리, 차 소리.
아, 제가 쏠게요.
맨션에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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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정면. 여기 집, 노란 핑.
예.
여기 왜요?
지나가는 거 그냥 냅두고.
애들 있다고요, 애들 있다고.
노란팽이 저기 있다고요?
아, 거기 차 멈췄어요. 맨션에 차 멈췄어. 아니, 맨션이란다. 저기 위에.
방향. 아까 그 지나가는
4집, 4집. 115방향. 레토나 한 대 멈췄어요. 소음기 쏜다.
확인, 확인. 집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요.
4집 왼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왼쪽 2층 집.
예, 오른쪽에서 하나 이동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나 이동해.
네. 3번님 어디 계시죠?
왜?
붙을게요.
이쪽에서 캠
죽는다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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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걸 왜 굳이 붙죠?
애들이 한 스쿼드 내린 것 같던데? 뭔 소리죠?
뚝배기 한 대.
예.
저기 해우소 근처에 있거든요.
해우소 근처에.
해우소 앞 안에 있어요. 근데 어차피 얘는 저희 쪽으로 뛰어야 되거든요.
바퀴 터트려 놓을까요?
네, 그럼 좋죠.
아니요, 저희가 타야 돼요. 지네 죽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오는 거 쏠게요, 그러면.
아파트 집에 하나 들어갔어요.
오른쪽 집에 하나 들어갔어요. 네, 오른쪽 집에 하나.
네.
왼쪽 집 앞에, 아, 왼쪽 집 하나 들어가서 문 닫고.
네. 네.
확인.
지금 계속 우리 팀들 쏘는 거죠. 다른 애 쏘는 거 아니죠.
아, 오른쪽 집 베란다 있거든요, 하나.
아, 베란다요? 네, 봤어요.
네, 오른쪽 집 베란다. 지금 안 보여요, 지금.
2층 베란다.
아니, 지금 문 앞에서 알짱알짱 되네.
저 쏘는 중.
저기 왼쪽 집에도 있는 것 같아요.
걸렸어요.
왼쪽 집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 걸렸어요. 쉴게요.
네.
오른쪽 집으로 이동했어요, 한 명.
하나 기절.
쟤 누구 쏘는 거예요?
왜요?
왼쪽 집 2층 창문이 있었어요.
창문 기절이요. 아, 오른쪽 창문 기절.
네. 아, 오른쪽 집이요?
네, 2층에,
네.
헤드 기절, 헤드 기절. 왼쪽 집 헤드 기절.
이거 푸시할까요?
네.
붙어요, 붙어, 붙어.
붙는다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허허 벌판이라.
2층에 아직도 있는데, 왼쪽 집?
뭔데? 이거 못 붙어요.
왼쪽, 그니까 왼쪽 집 컷이에요, 왼쪽 집.
오른쪽 하나 헤드 기절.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나왔다.
왼쪽으로 붙어요.
연막 저예요, 연막 저예요, 연막 저예요.
이거 붙는 거 맞는 판단이야.
달리러 간다.
아, 하나 더.
연막 다 제 거예요. 연막 다 제 거.
네.
꼬린.
오케이, 그쪽 집에 사람 하나.
꼬린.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네, 바로 붙을게요.
오른쪽 집만 뚫으면 돼요.
어디 집이요?
여기. 킬. 저 꿀집에 하나 있어요.
꿀집이 전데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저 있는 쪽. 수류탄.
수류탄.
2층 있어요, 2층. 아씨. 화염병 잘못 갔어요. 수류탄 있으신 분 2층에다 폭 좀 날려주고.
연막밖에 없어요, 연막.
몇 번님이죠? 2층에 있다고 말하신 분?
저요, 2층, 2번, 2번. 저 있는 쪽. 여기 집, 2층.
그 집 2층?
네, 2층.
네, 수류탄 각자 하나씩 듭시다. 여기 제가 뿌릴게요. 바로 앞, 바로 앞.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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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씨.
1번님, 1번님, 1번님 좀 살려주세요, 1번님.
다 잡았어요. 이제 끝이에요?
우리 4번님 기절하실 것 같은데?
네, 끝이에요, 끝이에요.
우리 4번님 기절하신다.
4번, 아, 4번님 기절.
살리고 가셨네.
와, 바통 터치 하시네.
보정기하고 대용량만 먹을게요. 소음기는 누가 쓰세요?
붕대 있으니까 바로 붕대 빨게요. 너무 아프다.
여기 안에 시체 또 있죠. 여기 삼렙 가방 있어요. 아, 나 갑바 다 터졌네. 씨발. 5탄 뭐 많으니까.
뭐야.
아, 근데 저 죄송한데 여기 얘네 갑바 남는 거 없나요?
네, 다 터졌더라고요.
저도 갑바 다 나갔어요.
아, 여기 있네요. 마실 거 필요하면 있네요. 제가 얘네 거 다 먹었거든요, 거의. 저 삼토바이 탈게요. 빨리 타세요, 4번님. 님들 힐할 거 다 불러봐요. 1번님부터.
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 지금?
1번, 몇 번님이 먹을 거 없어요?
4번이요?
4번님.
네, 감사합니다. 아시죠?
찌찌빵빵.
네, 나갈게요.
저 잘하는 거 알죠?
기사님 출발해주세요. 네? 누구시죠? 지금 잘한다고 하신 분?
아, 이런,
네?
네?
아니.
저방 오토바이 죽을 뻔했어요. 갑분싸 지렸고. 분싸 될 뻔했고.
와, 이분. 네, 주차 오지고요.
왜요? 아, 주차가 또.
주차 씹어졌어요. 와,
자연스럽게 여기 집 털죠.
주차의 달인이시네.
네. 아이고.
저 5탄 좀
아,
털렸는데요?
주세요.
털렸네.
5탄 좀 아니, 7탄 좀 주세요. 7탄. 저 7탄 15발밖에 없어요.
저 7탄 227발 있어요.
7탄이 저도 없어서.
저한테 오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데리러 와주실 분은 없나요?
아, 왜요?
저희 1번님이 이제 주차에 건조시켰거든요.
차 엎어졌나요?
나무에다가.
7탄 좀 주실래요?
이거 저 수류탄 없어요.
아니, 7탄이요.
아, 7탄이요?
스르르 쓰고 있는데 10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어, 뭐야, 나 177발밖에 없네.
<clears throat>
뭐 어차피 22명밖에 안 남았어. 제 이토바이 타고 가면 돼.
네, 3토바이 타고 가요. 네.
아니에요. 어차피 1번님만 태울 거라서 걱정 마세요.
네.
혹시 3인 스쿼드 하시나요?
아니요. 저희 다 처음 보는데요. 죄송한데. 그냥 2번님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아, 2번님이 더 가깝네요. 그냥 2번님 타세요.
싸운다.
내리세요.
275방향의 애들 능선 위에 싸우고 있거든요.
드시라고요. 1번님 오세요.
난 계속 보고 있을게요.
1번님 피하세요. 타라고요.
와, 1번이
바로 앞에요, 바로 앞.
1번님 삐졌어.
죽이시려고 하시네.
1번님 삐졌어. 자기 안 태워줘가지고.
와, 1번, 아, 1번. 왜 그러셨어요?
아.
어이구.
아이고. 이제 갈 준비해야 되거든요.
네, 30초 남았네요.
이거 맞을 것 같아.
1번님은 제 거 타세요.
2번님은 제 거 타셔야 되겠네.
네, 갈게요.
빨리 오시라고요, 1번님.
네, 갈게요. 와, 이분 운전 겁나 잘하실 것 같은데?
저요?
잘 부탁드립니다.
제 총은 잘 못 쏘는데 오토바이 운전만 한 400.
어그로 끌지 마세요. 저희 아파트로 오세요, 아파트로. 잘하는 거 알죠? 저 운전 잘하거든요. 게리구나.
아, 제가 좀 잘하죠. 감사합니다.
차 소리 앞에 차 소리.
빨리 타세요. 뭐 하는 거예요?
왜 앞에 총소리 난 거 아니었어요?
1번님 빨리. 저 따라오세요. 아파트로 가면 안 돼요. 저 따라오세요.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아니, 아니요. 저 지금 계속 따라오세요. 여기 지금 옥상에 저기 있어요.
네. 와, 뭐야. 이게 맞는다고? 네, 숨어 있을게요. 아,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빼죠, 빼죠. 빼시죠.
그 아래 있는 새끼 카우팔로 쬐게요. 우리 팀 왜 이렇게 병신이에요?
감히 우리 팀을 죽여?
옥상에 한 마리, 2층에 한 마리.
여기도 있을 거예요, 아마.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어요.
나한테 쏘는데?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어요.
옆에도 있어요, 옆에도 있어요. 양각 13각, 삼각. 거기 있으면 맞아요.
저 따라오세요.
빼죠, 이거. 빼시죠, 이거.
빨리, 빨리 저한테 오세요. 저희 벙커 안으로 들어가죠. 저희 벙커 안으로 오세요.
뭐야, 카구다.
거기 앞에도 있어요, 팀.
님들아, 여기가 안전해. 여기로 오세요.
삼각이에요, 삼각. 거기 있으면 맞아요.
안 맞아요. 제가 알아요.
앞에 A 있다니까요.
아, 앞에 A 있어요?
앞에 어디쯤이에요?
아, 뭐야.
오우.
여기 앞집. 노란 핑.
와, 씨.
맞아드릴게요.
차 소리, 차 소리.
옥상에 있어요. 차고지 옥상.
차 오고 있어요. 와,
차 내려온다.
네, 밀밭에 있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밀밭에 누워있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아, 뭐야.
네, 싸운다.
예. 이번님 7탄 없으세요?
네, 저 7탄 없어요.
저 많아요.
아.
제가 버려드릴게요. 1번님. 1번님 50발 드렸어요. 여기, 여기. 1번 여기 50발.
여기 위치 노출됐거든요. 해야 돼요.
아니, 소식으로 노출됐다면은.
60방향 뛰어다니네.
하나 기절.
하나 왼쪽에 나무에 붙었어요. 오토바이 왼쪽 왼쪽 나무.
제 UAZ 앞에 얘 있어요. 이거 제 나와야 되거든요.
존나 쏘네.
어디서 쏘는 거죠? 아, 옥상 확인.
옥상 옥상 옥상.
여러분들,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제 쪽으로 와주세요. 여기 아래에 있으면 안 맞아요.
오케이, 하나 기절.
여기 아래로 오세요.
하나 킬.
저 왼쪽으로 도시죠, 그냥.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구상 있어요, 구상?
저 여기로 안 맞거든요. 여기로 오세요.
구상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저 3개 있어요. 3개.
저 옥상에 하나 기절이거든요. 옥상에 하나 기절.
꼭 가시지. 여기 뒤쪽에 하나 킬 떴어요. 제
1번 여기 구상 하나.
드링크 있어요, 드링크?
드링크 하나.
네.
이 드링크 하나 남았다.
이 앞에 보급 떨어져가지고 애들 이제 붙을 거예요.
저희 뒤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아, 뒤에 있는 애랑 앞에 옥상에 있는 애랑 보면 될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애는 조심.
UAZ 터트리고 싶은데.
여기 차고집 옥상에 있던 애, 옥상에 있어요. 차고집 옥상. 차고집 옥상에 하나 엎드렸어요, 지금.
내려온다, 내려온다. 뛴다, 뛴다. 쟤네도 뛴다.
어디요?
저희도
아.
어이구.
아, 여기 차고집 말하는 거였어요?
차고지 목상에 있어요. 여기 나무 뒤까지 오셔야 돼.
네, 둘, 둘, 둘.
연막 안 뿌려줘도 되는데 여기서 어차피 안 보여요.
네.
뛰어올 수도 있거든요. 잘 봐주세요.
네.
1번님.
차고집 옥상에 두 명 있어요.
바로 전투태세.
약간.
아, 아래 붙었어요.
아이고.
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